안녕하세요. 저는 초일, 초오 아들들을 키우는 사십 대 엄마예요. 오늘 구월 가계부 가지고 왔어요. 구월 달에는 생일이 한 명 있고 이번 달에는 꼭 식기 건조대를 살 거고요. 예비비로 재산세도 납부합니다. 구월 달에는 제가 허리를 좀 다쳐서 회복하는 중에 있는데 가벼운 스트레칭과 걷기로 마저 회복을 하는 게 목표고요. 책을 비울 거예요. 저는 책 비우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적어놨고 그동안은 이렇게 고민되는 걸 그대로 꽂아놨었는데 이번에는 한쪽에 쭉 모아서 쌓아놓으려고요. 이제 구월 달 한 달 수입과 지출 예산을 정리할 건데요. 저희 수입에는 고정수입, 기타 수입으로 나눌 건데 순빠리 월급이 고정으로 들어오고 있고 가계부 판매, 에스엔에스, 알바 수입이 있어요. 당근 알바 열심히 했었는데 허리 다쳐서 다 접고 이제 딱 한 개 하고 있고요. 고정지출 볼게요. 고정지출 소비와 저축 항목으로 나누는데요. 소비 항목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나가고 있고 언제 나가는지 카드인지 현금인지 체크해서 날짜 적고 있어요. 저축 항목도 적었는데요. 저희 외벌이가 되면서 저축 금액은 대폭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동지출 정리예요. 저희는 사 인 가족 백만 원으로 먹고 입고 필요한 거 사요. 그리고 여기서도 조금 남으면 푼돈 저축을 합니다. 항목별 예산은 나누지 않고 합쳐서 백만 원을 가지고 쓰고 있어요. 지출을 고정지출과 변동지출로도 나누지만 이렇게 보면 소비와 저축으로도 나눌 수 있어요. 저 보라색으로 길게 한 칸 박스를 만든 게 소비고요. 그 다음에 옆에 길게 한 박스를 만들면 여기는 저축이에요. 소비와 저축을 나가는 시기와 빈도에 따라서 나눈 것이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변동지출 백만 원 예산을 통제하기 위해서 한 칸에 만 원, 백 칸에 백만 원인 이 표를 그려놓고 지출 금액만큼 색칠하면서 살고 있어요. 가계부에는 백 칸짜리가 세 페이지 준비되어 있고요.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로 나누어서 중간중간 목표 예산을 표시해 놓고 여기에 맞게 살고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돈 관리하는 게 너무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집이든 돈이든 시간이든 사실 이게 다 정리가 전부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면 집 정리는 정해진 공간에 구역을 나누고 그 다음에 이 구역의 역할을 정해요. 옷방, 뭐 안방, 공부방, 거실, 부엌 정해져 있죠? 그리고 여기에 가구와 각종 살림살이를 역할에 맞게 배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넘치는 물건은 비워야 해요. 돈도 이것과 다르지 않아요. 내게 들어온 수입을 어떻게 나누었을지 정리하면 돼요. 수입을 초과하는 지출은 줄여야 되고요. 지출 성격에 따라 분류하고 금액을 정하면 돼요. 일단 수입을 소비와 저축 두 가지로 나누어요. 그리고 나서 돈이 나가는 시기와 빈도에 따라서 고정지출과 변동지출로 나누어져요. 그리고 이 나눈 구역에 맞게 지출 항목을 정리하면 돼요. 아까 수입 지출 예산 한 장짜리로 정리한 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시간 관리도 너무 어렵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회사에서 여덟 시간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이것도 한 시간씩 구역을 나누고 이제 할 일을 한번 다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 할 일을 시간대에 맞게 배치하면 되는데 우리는 너무 많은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더 쪼개서 정리하면 다 들어가요. 어떻게 쪼갰냐면 한 시간을 네 칸으로 쪼개서 십오 분 단위로 일을 배치했어요. 저는 회사 다니면서 이렇게 일했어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돈 관리가 어려운 게 아니고 결국엔 돈 정리다라는 거고, 어렵게 생각 마시고 꼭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